네, 안녕하세요. 정원수족관입니다. 오늘은 어, 여과기 없이 치어 키우기, 구피치어 키우기 어, 이 탄이고요. 며칠 지났죠? 어, 먹이는 이틀 전부터 급여가 시작됐고요. 보시면 이렇게 잘 지내고 있습니다. 오늘 첫 환수를 해줬어요. 아무래도 이 아이들은 여과기 없다 보니까 오십 퍼센트씩 환수를 해줄 생각이고요. 어, 냄새를 맡아봤는데 물 냄새가 확실히 여과기 있는 것과 없는 것의 차이는 많이 나네요. 어, 저기 여과를 많이 해줘야 될 것 같아요. 어, 자, 이렇게 잘 크고 있습니다. 보통 오십 퍼센트씩 환수를 해줬고요. 어, 애플스네일이 청소를 잘 하고 있는 것 같은데 그래도 확실히 먹이 찌꺼기와 이런 것들은 바로바로 빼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자, 우선은 기록을 남기기 위해서 영상을 찍는 거고요. 네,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. 안녕.